네, 강프로입니다. 자, 알테오젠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8% 상승 마감이 됐고요. 22평을 회복을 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 그리고 궁금하신 점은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지 없는지 그 내용일 텐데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왜? 앞으로 더 좋아지니까. 어디가? 실적이. 그쵸? 근데 지금 실적이 좋아요? 안 좋습니다. 지금 적자예요. 물론 분기당 흑자 전환이 됐다고 하지만 일회성 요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지금 실적이 좋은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은 안 갑니다. 안 갈 확률이 훨씬 더 높아요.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이오 종목분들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질까요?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알테오젠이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은 뭐가 있나요? 머크와의 계약건? 그 부분은 확정이 났죠. 그쵸? 그럼 뭐 앞으로 뭐 추가적인 뭐 계약건 그런 부분도 기대감으로서는 가지고 있을 수 있겠죠. 근데 머크와의 계약건으로 인해서 발생했었던 현금 흐름을 아직까지도 반영하지 못했다. 근데 거기까지 너무 멀어요. 너무 큰 계약건이다 보고, 그리고 그게 일회성 요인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그런 계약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반영이 됩니다. 주가에. 근데 그 전에 뭐가 나왔는지 보시면 돼요. 먼저 올라갔죠. 계약은 여기서 나왔는데 주가는 여기부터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9월부터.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사야 되나요? 비싸게 사더라도 여기서 사야 되나요? 여기서 사야 돼요. 이 부분 반드시 기억하세요. 근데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격이 벌어지니까 벌어지는 과정에서 뭐가 나옵니까? 철저하게, 그쵸? 철저하게 이격을 좁혀가는 조정 구간이 있다. 지금은 그 조정 구간을 받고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종적으로 보면 시가총액 기준에서 보면 15조 정도 있기 때문에 1조 곱하기 30배. 그쵸? 기본적으로 성장주의 평균 PER보다 살짝 높은 게 한 30배 정도가 되기 때문에 요 정도의 수치를 감안했을 때 한 30조 정도는 그냥 올라간다. 그럼 지금 15조 잡고 곱하기 2 딱 하면 한 30조 정도, 한 2배 정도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조정 구간이 있으니까 내가 쓸데없이 여기서 뭐 정확하게 고가 잡고 저가 잡을래요, 요러기 시작하면 이제는 이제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제가 한 2분 정도 이야기를 계속한 겁니다. 그러면 지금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뭡니까? 이격을 봐야 되고 차트가 어떤 형태로 있는지, 요것보다 더 중요한 게 이격하고 배열도가 유지되는지 딱 요 두 가지만 보시면 돼요. 여기서 우리가 보자고요. 고가 올라가면 또 저항 맞을 수도 있겠죠. 누구도 앞으로 돌파합니다. 이번에 돌파합니다. 앞으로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겠지만 이번에 30만 원 올라가서 35, 40만 원, 50만 원, 60만 원까지 간다고 누구도 장담할 수 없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게 뭐겠습니까? 매수를 언제 할 거냐. 근데 매수를 하는 그 구간 자체도 올라가는 상황을 내가 미리 확인하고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저가 잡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이런 부분을 적용해서 내가 실전에서 적용을 했을 때 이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알테오젠에 제가 매매한 내용인데 올라가는 부분, 올라가는 부분 했을 때 33, 18, 14 요 정도의 상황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싸게 살라고 했나요?
아니죠. 올라가는 구간을 공략했을 때 이 정도의 상황이 나온다는 거니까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뜬다는 점을 확인하고, 그리고 내가 저가 못 잡고 고가 못 잡는다. 이 부분 딱 확인하고 내가 매매를 이어가야 됩니다. 알테오젠뿐만이 아니라 HLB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정확하게 올라가는 구간에서만 매매를 하고 있다는 점. 이쪽 구간에서 마찬가지죠. 이때는 너무 가파르게 떨어졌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뭐 했어요? 단타를 치려고 들어갔다가 3% 손절했고요. 그리고 나서 확인하고 매매한 결과 매수, 매도 어때요? 21% 요렇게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저도 손절을 합니다. 근데 손절을 하더라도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군에서 하자. 그래야 물려도 크게 안 물린다. 그러려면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그 가격에 대한 이해는 여기 소통방에서 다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뭐 재룡산업이나 이런 종목군들을 보더라도 정확하게 제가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했죠. 어떻습니까? 여기 34% 5월달이고요. 6월달 오늘 매도했는데 16% 수익 구간 요렇게 마무리를 지어가죠. 이건 싸게 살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그쵸? 그리고 싸게 살라고 노력하는 순간 내가 장기 보유하는 그런 구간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가격 판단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이 진짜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요. 알테오젠의 실시간 타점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시간 타점이 필요해서 그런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면 내용이 너무 길어집니다. 근데 내용은 철저하게 한 가지로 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알테오젠을 다시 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면 내려가고 있을 때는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죠. 앞으로 좋아질 건 알겠는데 주가가 이만큼 빠졌다 올라올지 이만큼 빠졌다 올라올지는 그때 가봐야 알아요. 그래서 우리가 저가 잡으려고 노력하지 않고 확인하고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여기 보면 3% 손절했죠. 손절하는 구간 생깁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내가 매매를 한 결과 매도, 매도, 매도 어때요? 33, 18, 14. 이게 가격만으로 이렇게 매매가 가능하다는 거고, 가격을 보고 나서 내가 이 종목군에 어떤 호재가 있는지, 그쵸? 예를 들어서 미포, 그리고 앞으로 진행되고 있는 뭐 테르가제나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좋아지는 부분으로 작용을 할 수 있겠죠. 근데 그러기 전에 가격이 먼저 올라간다. 이걸 내가 싸게 잡으려고 하는 거니까 올라가고 난 다음에 못 하는 겁니다. 재료 확인하고 조금 더 비싸게 주고 사자는 거죠. 아주 좋은 기업을 너무 싸게 살라고 하지 말고 앞으로 좋아질 기업을 적당한 가격에 주고 사자. 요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게 가격 전략이 됩니다. 그리고 그 부분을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알테오젠의 실시간 타점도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지만 중요한 건 전체적으로 주식시장에서 어떤 종목군들이 강세를 보이고 강한 움직임을 보였을 때 내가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와서 실시간 시세를 활용해서 어떤 식으로 주식을 보고 판단을 하는지를 와서 배우시면 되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식으로 매매하는 구조적인 문제, 그쵸? 이론상의 내용이 있겠죠. 그 부분은 여기 알테오젠의 단기 보유 전략으로 내용을 함께 준비를 해놨고 단기는 2주입니다. 매매하다 보면 오차 범위가 있습니다. 오차 존재하는데 2주 안에 내가 어떻게 수익 전환을 시킬 건가, 그리고 수익 전환을 시키는 과정에서 어떻게 손절을 하기 위한 가격대를 잡을 건가, 이 두 가지 내용에 대한 부분이고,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실시간 타점, 알테오젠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알테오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공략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고, 다시 내용 정리를 하면 매매한 구조, 매매한 내용, 상황을 보시면 돼요. 이 밑에 내려봐도 17% 수익이죠. 이게 원래 한 곱하기 2 정도 잡아야 됩니다. 이쪽 구간에서 제가 상따를 한번 들어갔는데 그날 상한가를 안 갔기 때문에 그냥 제가 매도한 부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7%까지 낮아진 거고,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올라가고 있구나, 무슨 내용이지? 내용을 확인하는 게 중요한 거죠. 내용 확인하면 뭐예요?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니까. 그러면 내용 확인해서 매수를 해도 우리가 충분히 늦지 않게 매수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재료가 나오면 아, 아까 잡을 걸, 전에 잡을 걸, 어제 잡을 걸 이렇게 하잖아요. 이런 구간을 절대 만드시면 안 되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은 철저하게 가격 기준에서 봐야 되니까 가격 기준에서 내가 어떻게 판단을 하고 어떻게 분류를 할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그쵸? 가장 쉬운 표현으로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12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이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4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0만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